안녕하세요, 잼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외계인 스티커로 외계인 다꾸를 해주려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 포랑 작가님이랑 버미네 작가님께서 콜라보를 하셨었던 스티커로 꾸며줘 볼게요. 제가 이날 써줄 일기는 주말이라서 서울에 놀러가서 친구들이랑 맛있는 밥도 먹고 카페도 다녀왔거든요. 근데 이 스티커가 뭔가 우정 스티커 느낌이라서 아주 찰떡일 것 같습니다. 먼저 모조지는 이 외계인 팩을 살 때 같이 들어있었던 건데 옆에가 좀 넓어가지고 이 롱 다이어리 사이즈에 맞게 옆을 조금 오려주고 왔거든요. 이거를 오른쪽에 먼저 붙여주겠습니다. 분명 반듯하게 붙인다고 붙였는데 살짝 삐뚤어졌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 그리고 이제 왼쪽에 모조지는 포랑 작가님 부스에서 샀던 모조지도 있고요. 팩에 같이 포함되어 있던 모조지도 있는데 저는 일단은 이 두 개를 사용해서 이렇게 이어 붙여주면은 왼쪽에 마테 붙인 것 같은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를 먼저 붙여볼게요. 여기 겹치는 부분을 오려서 와주었고요. 모조지가 좀 많이 울게 됐는데 스티커로 가려주면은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모조지도 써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깝지만은 이 옆에만 살리고 이걸로 덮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투명 스티커라 혹시 모조지가 비칠까 싶었는데 하나도 안 비치고 색감이 더 이렇게 진하게 올라와서 아주 예쁜 것 같습니다. 조금 허전할 것 같아서 배경도 만들어 주었고요. 여기 이제 모조지들이 겹쳐서 어색한 부분에도 네모네모 조각으로 가려주고 싶은데 여기 더 귀여운 것 같아서 이걸로 붙여주겠습니다. 이게 좀 멍청한 표정으로 외계어를 말하고 있는 게 너무 귀엽습니다. 스티커가 너무 귀엽고 예뻐서 붙이면서 엄청 힐링이 되고 있어요. 제가 단팥 작가님 스티커로 원브랜드 다꾸 할 때 그때도 외계인 스티커가 있었거든요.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저는 외계인 다꾸 할 때 만족도가 진짜 <laughs> 높으면서도 엄청 재밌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작가님들께서 외계인 스티커를 좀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 판은 다 사용을 했고요. 좀 허전하니까 단팥 작가님 부스에서도 샀던 지구 스티커를 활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구 스티커랑 외계인 스티커는 거의 묶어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두 스티커가 너무 잘 어울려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 정도만 붙여놓고 오늘 요거를 사용해 주려고 하는데 제가 토요일날 친구들을 만난 거였거든요. 근데 이 스티커를 주면은 딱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하나 붙여주고 글씨 쓰기 애매한 이 부분에도 하나 붙여줄게요. 다른 거는 내용이 안 맞아서 두 개만 붙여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숫자는 러파벳 제품으로 네 가지 색깔이 다 섞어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먼저 삼월 이렇게 붙여주는 걸로 하고 일기를 먼저 써본 다음에 허전한 부분이 있으면 키스컷으로 채워주는 걸로 할게요. 글씨를 써주고 나니까 허전한 부분이 보여서 별 키스컷 몇 개만 붙여주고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외계인 다꾸를 마무리 해볼게요. 오늘 마테를 사용하지 않았는데 모조지에 들어가 있는 이 패턴이 마테 역할을 해줘서 너무 마음에 들고 친구들 만나서 즐거웠던 그 날을 잘 표현해주는 것 같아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두 번째 다꾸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장에 꾸며줄 스티커는 무심한 하루의 지구여행 스티커입니다. 케이페이에서 원 플러스 원 이벤트를 진행하고 계셨고요. 만약 자리가 부족하면 두 장 다 쓰도록 할게요. 지구가 좀 메인인 스티커지만 여기 외계인 한 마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외계인 다꾸로 치겠습니다. 모조지는 네버더레스 부스에서 구매를 했었던 지구 모조지 세트고요. 여기 중에 골라서 두 장을 사용해 주도록 할게요. 일단 그 전에 마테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단파 작가님이 요 밤하늘 마테를 사용해 줄 건데 대각선으로 붙여줄 거라 먼저 왼쪽 위에만 붙여주는 걸로 할게요. 바로 옆에는 이것도 무심한하루 제품인데 지구여행 스티커 살 때 같이 구매를 했었던 제품이고요. 오른쪽에 이어서 붙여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먼저 모조지를 붙여주고 나서 아래 마테도 이어서 붙여줄게요. 이 중에서 오늘은 이렇게 두 장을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모조지만 붙여줬을 뿐인데 벌써 예쁜 것 같아요. 이제 마저 밑에도 마테를 붙여주겠습니다. 오늘 다꾸도 모조지가 거의 다 완성을 한 것 같고요. 이제 스티커들 자리 잡아볼게요. 포즈가 너무 귀엽네요. 우주를 떠다니는 느낌으로 중간에 하나 붙여주고 귀여운 캐릭터도 지구를 배경 삼아서 하나 붙여주겠습니다. 뭔가 이 캐릭터들이 입고 있는 색감에 맞춰서 크림소다를 넣으신 것 같아요. 친구를 조금만 오른쪽으로 옮겨줄게요. 외계인 친구가 손을 뻗고 있는 친구한테 올라타 있는 것처럼 붙여줄게요. 스티커 한 판을 다 사용해 주었고요. 외계인들이 좀 부족하니까 고양이 다방에 외저 친구들을 같이 좀 붙여줄게요. 둥둥 떠다니는 친구가 신기해서 내려다보는 느낌으로 붙여주고요. 이렇게 지구 위에 딱 올라타 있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이 두 친구는 색감이 좀 진한 분홍색이 하나 들어가 있어서 잘 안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뺄게요. 이 부분이 허전해 보여서 배경을 하나 넣어주고 싶은데 또 대공사를 <laughs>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배경으로 메모지 하나를 붙여주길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잘 어울리는 알소스를 가지고 와볼게요. 러팝의 제품으로 자리가 많으니까 월도 붙여주고 요일도 붙여주려고 합니다. 색감을 섞어서 붙여줘 볼게요. 조금 진한 컬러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숫자를 무심한하루 제품으로 같이 붙여줄게요. 여기가 아무래도 일기 쓰기가 좀 애매할 것 같아서 요거 하나 붙여주려고 하는데 주말이라 여유롭게 집에서 쉬었으니까 여기랑 이 부분에 일기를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뭔가 뽀짝이가 부족한 것 같아서 요것만 붙여주고 일기를 써줄게요.
이제 일기를 써주고 오겠습니다. 이 정도로 두 번째 다꾸도 마무리 해줄게요. 처음에는 좀 허전한 듯 보이다가 메모지도 붙여주고 제가 가지고 있던 고양이 다방에 외계인 스티커도 같이 사용을 해주니까 꽉 차 보이게끔 허전하지 않게 완성이 돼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어제 다꾸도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오늘도 새로운 느낌으로 아주 예쁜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세 번째 다꾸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스티커는 요요리 작가님의 이렇게 뭔가 외계인 친구들을 잡는 것 같은 스티커가 있어서 이걸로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모조지는 플러피치의 롱 모조지 두 장을 사용해 줄 거고요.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붙여주고 올게요. 이렇게 하늘색 모자를 쓰고 있는 캐릭터는 초록색 배경 모조지 위에 하나 붙여줄 거고요. 이 파란색 배경을 가지고 있는 모조지 위에는 초록색 머리를 한 캐릭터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발 모양에 맞춰서 살짝 비스듬하게 네모네모 스티커는 이어서 붙여주었습니다.
날개를 나눠서 하나씩 붙여주었고요. 여기 남아있는 친구들로 채워줄까 합니다. 이렇게 해서 남아있는 스티커도 사용을 다 해주었습니다. 한 판은 다 사용을 했고 이제 알수스리 가지고 와볼게요. 행궁동의 마담마담이라는 즉석 떡볶이집을 다녀와서 행궁동은 좀 진한 글씨로 넣어주고 마담마담은 찍은 작가님 제품으로 붙여볼게요. 숫자는 무심한하루 제품으로 붙여줄 거고요. 여기 딱 하늘색이랑 초록색 색감이 있어서 이걸로 한 이쯤에 붙여주고 싶어서 자리를 좀 올려, 옮겨볼게요. 이제 일기를 써주고 오겠습니다.
행궁동이 집에서 가까워서 항상 버스를 타고 이동했는데 이날은 강아지도 데리고 갈 거라서 차로 갔거든요. 근데 주말에 그렇게 차를 끌고 간 적은 처음이었어가지고 그렇게까지 주차난이 심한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행궁동을 갈 때는 차를 쓰지 않고 무조건 버스 타기로 다짐을 했습니다. 첫 번째 포랑 작가님이랑 버미네 작가님 콜라보 스티커로 했었던 첫 번째 외계인 다꾸는 이 두 다꾸를 하고 와서 보니까 조금 허전한 느낌도 있지만 이렇게 세로로 패턴을 넣은 게 아주 마음에 들고요. 두 번째는 색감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네버더레스의 지구 모조지를 사용해주길 너무 잘한 것 같고 콜라비치 롱 모조지랑 요요리 작가님의 스티커 색감이 너무 잘 맞아서 세 번째 다꾸도 아주 마음에 들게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